자, 이 문제는 유리식의 사칙연산 계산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1번 문제는 더하기 문제가 되겠죠. 더하기 문제는 통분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나머지 우리가 x의 x-2로 인수분해할 수 있고요. 더하기 x의 x 더하기 1분의 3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. 자, 통분하게 되면 이제 x는 겹쳐 있으니까요. x 한 번만 쓰고 x 더하기 1에 x-2가 되겠고요. 이곳에는 현재 x 더하기 1만 곱해주면 되고 플러스 3에 여기 오른쪽에다가는 x-2만 곱해주면 되겠죠. 자, 이것을 정리하게 되면 분모는 현재 x의 x 더하기 1에 x-2가 되고요. 분자는 4x-5라는 정답을 우리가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. 두 번째 문제는 빼는 문제가 되겠는데요. 역시 앞에 것을 인수분해하게 되면 x 더하기 1에 x-3으로 인수분해가 되고요. 뒤에 것은 x에 x-3이 되겠습니다. 이것을 또 통분하게 되면 x에 x 더하기 1에 x-3이 되겠고요. 이곳에는 x만 곱해줘서 2x가 되고 뒤쪽은 x 더하기 1을 곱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x의 x 더하기 1, x-3분의 x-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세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요. 이번엔 곱하기 문제인데 역시 이것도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x 더하기 1에 x-3분의 위에는 x-1에 x 더하기 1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곱하기 x-1분의 x-3이 되어서 x 더하기 1 약분되고 x-1 약분되고요. 또 역시 약분되니까 모두 약분돼서 답은 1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. 4번 역시 우리가 보게 되면 4번도 역시 인수분해하게 되면 x 3승 더하기 1은 x 더하기 1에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 되겠고요. 위에 것은 현재 인수분해하게 되면 2x 더하기 1에 x 마이너스 3으로 인수분해가 될 수 있습니다. 나누기는 현재 곱하기로 바꿔주고 역수로 바꿔주면 되겠죠. x 마이너스 3분의 x 더하기 1로 바꿔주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약분이 되고 이렇게 약분이 되어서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분의 2x 더하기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것은 그냥 인수분해를 통해서 우리가 각각의 문제들을 잘 연산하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